마, 니 잘 잤나? 밥 먹어서 왜 밥 먹은 손으로 하, 눈 비비고 있어?
Uh-oh.
아, 그렇지. 앙. 그렇지. 냠냠냠. 왜 씹는 척 하는 거 같지? 에? 토하지 마라. 토하고 그 토한 거에 얼굴 비비비 하지 마라. 아니, 언제쯤 가라앉아 너? 응? 머리가 언제쯤 가라앉아? 밖에. 아니, 보소. 방 빼소. 어, 어. 도망갔네. 하랑, 아빠가 진짜 재밌는 거 해줄게. 기다려봐라. 하랑이 텐트 완성! 하랑이 안에, 안에 좋아? 안에 재밌어? 우와, 어, 하랑 그거. 아, 반짝?
빠다
반짝?
귀여워.
반짝?
어, 반짝반짝.
반짝, 반짝, 작은 별.
하랑 싹 트네. 싹 트네 해봐, 싹 트네. 싹
드네 싹 타요 내 마음의 사랑이.
타요. 아이, 잘한다. 슈, 싹.
아, 반짝?
반짝.
싹 트네 싹 타.
하은이 어딨어?
뭐고?
아니, 언제 일어났어? 이불 자고 봐.
뭐고 이거? 우리 하랑이랑 놀고 있는데 왜 고개 빼꼼 들고 쳐다보고 있어? 똑똑똑 똑똑똑. 아빠가 하랑이 방에 들어가도 돼요? 짜잔! 어, 오케이, 다시. 자, 우리 하은이 엄마랑 같이 외출하고 온나? 아빠는 저기 집에서 막중한 임무가 있어서 아빠는 할 일이 많아. 아빠 할 일 하고 있을게.
아빠의 할 일이란 낮잠 자기.
왜 안 자냐고. 니 안 자고 왜 자꾸 애기 뭐 하는데 여기서? 하랑이 뭐라고?
하나
안아줘? 아, 이거 <laughs> 불편하지? 하하.
하나
어, 여기 갇혀있으니까 답답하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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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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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laughs> 아빠, 아빠 해야지. 아빠 해야지. 응, 졸리지? 아빠가 꺼내줄까?
에 아빠 하나 기 다 오
아빠, 안아, 주, 세, 요. 아빠, 사, <laughs> 사, 랑,
아빠 그래 나 나랑
사, 랑, 해, 요.
하 오 아빠 에
아빠, 사, <laughs> 사. <laughs> 왜 자꾸 바람, 바람 빠지는 소리를 내지? 사.
<laughs> 아빠 사랑.
아빠 아저씨
사.
다 다 랑랑
사. 랑. <laughs> 랑 한 번이야. <laughs> 아빠 하나? 아빠 하나?
아니야.
<laughs> 자, 오늘의 점심은 김치찌개 볶, 음, 비빔 밥. 자, 하랑 아빠 하나 줄게, 일로 와. 아빠 하나 줄게, 일로 와. 아, 아빠 하나. 가까이. 가까이. 아, 아빠 하나. 아, 아빠 하나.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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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 아빠 하나.
엄마 해야지, 엄마. 응. 엄마, 엄마.
진짜 하은이가 제일 예쁘다. 자, 우리 또 지훈이 또 뭘 샀을까요? 이 또 이거 또 엄청난 박스가 도착했는데, 하랑아, 너가 엄마 또 뭐 샀노?
아니, 이거 그 애기 엄마들이랑 그 공구 그거 한 거예요. 그 애기 음식, 애기 밥, 애기 밥 먹일 거.
아, 예, 잘 들었고요. 하은아, 어, 계속 와. 뭔데 이거? 우리 오늘은 온 가족이 다 같이 여기 하는 뭐?
나 이거 하나 먹고 싶다. 이거 먹고 싶어.
지은아,
이거 캔디.
직진. 아니, 설탕 덩어리를.
아, 그냥 이렇게 먹고 가끔씩 먹으면 되지.
내일 뭐뭐 사가야 되노? 어, 내일 놀러 가는데. 키위? 오케이, 키위 두 개 사자. 일단 이거 두 개. 자, 그 다음 키위 두 개 했으니까 그 다음 뭐 갖고? 블루베리도 한 개 하자. 블루베리도 한 개 go. 오케이, 이제 귤만 두 가지만 하고 이제 가자. 어, 저 두 개랑 음료수.
핫도그는 안 하고?
어?
핫도그 안 하고?
맞아. 어, 먹고 싶으면 해. 자, 오늘의 저녁은 코스트코에서 조져버리기. 오늘의 먹방은 코스트코. 줄이 너무 기니까 엄마가 줄 서는 동안 우리는 저기서 한 바퀴 돌고 오자, 하랑아. 우리 하랑이의 전용 놀이터 코스트코. 비 오거나 덥거나 추울 때는 코스트코로. 차 타고 이 분 컷. 저 키즈 카페 부럽지 않은 코스트코. 우리 하랑이가 좋아하는 물, 그리고 엄마 아빠가 좋아하는 밥, 그리고 하랑이가 좋아하는 물, 아빠가 좋아하는 밥, 하, <coughs> 재채기. 하랑이가 좋아하는 코스트코.
아쭈.
와, 이거 뭐야 이거? 내 손바닥보다 큰 건데?
새로 나온 거래.
이거 이거 맛있겠다. 이 하랑이도 맛있겠지? 하랑이 밥? 하랑이 밥? <laughs> 아, 신나 신나. 아이 신나 아이 신나.
아, 왜 이렇게 바람 많이 불어? 춥?
와, 이거 뭐야 이거.
우와.
대박이다 이거. 어. 많이 와 그리 기어다니는데요 이하랑. 뭐.
나 사람들 나눠줄 거. 하나 일어나. 사람들 나눠.
아, 하랑아, 아빠가 샤워시켜서 깨어나지. 하랑이도 아빠가 샤워시켜줘서 깨어나지. 그래, 그 지은아, 그 하고 그 아빠는 지금 잠깐 운동을 가야 돼.
얼굴 발랐어? 어, 어.
아빠 그 체력 증진을 위해 운동하러 가야 되거든.
에휴.
Good night 얘들아. 축구 한 판 하러 let's go. 축구하러 가자. 아, 뭐 갖고 오는 거 있었는데 까먹고 그냥 왔다. 아, 꺼졌으니까 그냥 let's go 갑시다. 어. 축구하러 도착? <laughs> 내 축구 mate.
와우.
<laughs> 다
여러분, 하와이 오시면 꿀팁 알려줄게요. 코스코에서 이거 사셔야 됩니다. 아.
냠. 오케이. 와, 오늘의 저녁은
할라피뇨 피자. 야, 예술. 역시 시킬 줄 아네.
할라피뇨, 하와이안, 오, 예.
하와이안 피자. 이거 건강한 거. 이거 meat lover. 와.
아, 진짜 운동.
와, 말도 안 돼.
오늘도 유산소 운동 좀 하자. 아, 힘들다. 유산소 운동.
두한테 졌어요.
아, 유산소 운동 좀 합시다.
이게 그건가?
태초 형, 투호 좀 이겨줘.
얼터넷인가? 어, 노력해볼게. <laughs>
아, 이 김치 국물이 세죠, 이거? 아, 아 여기 카페트 다
구멍이 없는데. 아니야, 국물 있는데?
응, 응.
이거 누구 슬리퍼야 이거? 왜 이렇게 다 묻었어?
제거 제거.
이거 물로 헹궈요.
<laughs> 쓰레기 치우다가 한바탕.
손 씻어, 손 여기 여기.
지금 일 대 일이죠, 지금.
아, 잠 못 자요, 잠 못 자요. 잠 못 자요, 이거.
오늘도 하루가 끝났습니다. 오늘은 이제 오랜만에 남자들끼리 모여서 어, 축구 한 판을 했는데, 어, 이렇게 축구를 한 판 하다 보면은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게 되죠. 어, 이런저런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한번 생각해보니 결국에는 우리가 행복에 대해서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뭐 돈 많은 사람, 아니면 뭐 좋은 집에 사는 사람, 좋은 자동차를 타고 다니는 사람, 그 모든 걸 갖고 있는 사람, 과연 누가 행복할 것인가?
뭐 이렇게 결국에는 뭐 우리는 크리스천으로서 다 그런 것들도 당연히 필요한 거지만 결국에는 우리 마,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이 없다면은 우리가 진짜 과연 진정한 행복한 사람인가 이런 어, 생각도 하게 되고, 참 어, 우리들은 진짜 술과 담배로는 채울 수 없는 그런 어, 평안함과 그런 기쁨, 우리가 찬양을 부르거나 기도를 할 때 누릴 수 있는 그런 기쁨과 평안함을 어, 경험할 수 있는 이게 참 감사하다고 생각하면서 돌아왔습니다. Good night.